두 분 전문가님들의 관심 종목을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은 어떤 종목 오늘 가져오셨을까요?
아, 네. 제가 저번 시즌 때도 사실 첫 번 주, 그다음에 둘째 주까지는 뭐 순위 없었는데, 한 셋째 주부터 제가 1위로 딱 올라오면서 사실 이제 계속 유지를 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항상 끝맺음이 항상 중요하겠죠. 뭐 지금 당장 수익이 난다고 하더라도 월로 따져봤을 때 계좌 수익이 안 난다면 사실 뭐 매매를 하나마나 뭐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 그래서 아마 이번 주에 드리는 이 종목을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들고 온 종목은 바로 이제 티에스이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사실 티에스이라는 종목 여러분들도 너무 많이 알고 있고 너무 유명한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뭐 이제 반도체, 그다음에 LED 검사 장비, 그러니까 이 검사 장비를 만드는 업체가 되겠거든요. 근데 이 사실 이 업종 자체를 본다면 수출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업군이라고 볼 수가 있고, 최근에 공급 계약이라든지 그다음에 오늘 이제 원달러가 좀 내려가주는 모습들을 봤을 때 상당히 수출로 이제 좀 탄력을 받아줄 수 있는 움직임이 아닐까. 그렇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더 영업적인 이익에 대한 호재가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는 거겠죠. 근데 지금 현재 주가를 보시게 된다면 아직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들이 반영이 안 됐고, 그렇다고 한다면 영업이익이 나왔을 때 반영을 받으면서 한 번 더 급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좀 가격적인 전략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에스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예전에 그 좀 횡보세를 좀 거쳤던 종목이거든요. 사실 전체적인 흐름을 본다라고 한다면 좀 눌려주다가 반등 나왔다가 눌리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을 좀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너무 예전 것들을 보면은 이게 좀 잘 맞진 않아요. 그래서 좀 최근 것들을 보자라고 한다면 사실 이 반등이 나와주는, 그러니까 상승을 시작하는 이 시점을 좀 보시게 되면은 사실 이평선들의 모든 이평선의 지지를 받아주었고, 그다음에 정배열로 위치해주면서 여기서 이 정배열로 위치해주는 구간에서 횡보세를 거쳐주다가 그 다음에 한번 수급세가 확 들어와주면서 이때부터 상승 랠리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상승 랠리를 시작하면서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들어와주진 않아요. 사실 상승을 지속적으로 한다라고 한다면 수급이라든지 뭐 아무튼 뭐 개인이라든지 뭐 외국인 뭐 기관 아무튼 뭐 이런 수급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와주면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을 뭐 상위 거래량으로 계속 유지를 해주는 흐름들을 보여주는데, 이 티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밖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대량 거래량이. 그렇다는 것은 사실 올라오다가 다시 한번 횡보세를 거치면서 매집이 일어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또 올라오다가 여기서 횡보세를 거치면서 지금 현재 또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 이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기 전에는 약간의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어요. 뭐 바로 이 급등을 날려줄 만한 수급이 들어와졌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장 보신다고 하더라도 사실 오늘 외국인들이 엄청난 6,500억 원 이상의 뭐 매도 물량을 날렸고, 그다음에 기관들은 좀 들어왔지만 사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수급 상태를 보시게 된다 하더라도 지금 외국인들이 들어왔고 그다음에 기관들도 들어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외국인들이 매도를 날렸는데 여기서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중장기적인 모멘텀, 단기적인 모멘텀 둘 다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매수를 해서 지금 이 이평선이 밀집하고 있는 이 구간, 그리고 오늘 이 저항을 지속적으로 받아주던 이 일목균형표 기준선까지 돌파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 만한 부분, 그러니까 급등 초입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티에스이라는 종목은 상당히 안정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갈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로 그냥 바로 다음 주 월요일 날 시초가 형성하고 뭐 시초가든 뭐 잠깐 눌렸을 때 뭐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목표가는 17,000원까지 올라갈 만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17,000원이면 여긴데 왜 그러냐? 17,000원이 예전에 한번 내려오다가 한번 강한 상승세를 주었을 때 저항을 받아주던 구간이었거든요. 여기서도 한번 저항 받아주었고 여기서도 한번 저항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7,000원까지 지금 현재 정세와 그다음에 뭐 이제 환율이 좀 내려가주는 부분들, 그다음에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와준다는 거 봤을 때 상당히 17,000원까지 충분히 올라올 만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손절가는 11,500원으로 사실 11,500원은 이 밑에 구간, 그러니까 한번 반등 이후에 횡보했을 때 그 지지라인 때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를 이탈하면은 한 번 더 10,000원 이하로 떨어질 만한 이런 좀 무너질 만한 차트이기 때문에 사실 11,500원을 종가상 이탈하게 된다면 정리를 하시는 게 다음 주 좀 안정적인 매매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인 티에스이, 우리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이었습니다. 매매 전략까지 제시해 주셨지요. 매수가는 시가 이하, 목표가는 17,000원, 손절가 11,500원 구간에서 자세하게 관심 있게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라노스 임호동 전문가님의 첫 번째 관심 종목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어떤 종목을 소개해 주실까요?
네, 저는 이제 아무래도 최근 시장 아마 하락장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종목을 사는 게 맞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맞으실 거예요. 그런데 결국 이런 하락장에서도 수혜를 보는 종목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시겠지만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시장 트렌드에 맞는 매매를 구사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앞전에 쎄미시스코 같은 경우는 최대한 단기 반등, 급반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갖고 왔다라면 오늘은 제가 시장 대비 강한 주도주를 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이제 코스맥스라는 기업입니다. 자, 이 코스맥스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는 화장품 ODM 방식의 이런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앞전에 이제 사드로 인해서 화장품 관련주, 그리고 의류 관련주, 면세점 관련주 전부 다 위험한 거 아닌가? 사드로 인한 피해를 분명히 받지 않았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분명히 사드로 인한 피해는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중국 내에 공장이 따로 있어서 중국 내에서 생산하는 제품들이 현재 중국 시장에서는 그래도 의외로 선방하고 있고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는 부분에서 사드에 의한 피해 부분은 생각보다는 없다라는 겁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번 2분기 실적이 우려감으로 인해서 실적이 좀 감소는 했으나 오히려 지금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지 않나. 오히려 3분기에는 미국에서 이 3분기 수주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7월 달 이후에 7월 말 이후부터는 매출이 더 늘어날 수 있을 만한 구조가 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역시나 긍정적인 현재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투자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앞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장은 지금 하락입니다. 자, 근데 의외로 이 시장에서 바로 8월 8일 화요일부터 시작해서 연기금하고 투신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시장을 방어하려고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 이 저가 매수가 어느 쪽으로 쏠리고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IT 장비주와 그리고 제약주, 그리고 역시나 이런 화장품 관련주에 쏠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실제로 우리 온라인 공개 방송 오셨던 분들에게 인터플렉스라는 종목을 공략을 해보라고 이렇게 좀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렸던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인터플렉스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인터플렉스라는 종목을 보시면 지금 벌써 8월 8일 이후부터 시작해서 거의 뭐 18% 이상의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 상승의 모멘텀이 무엇이냐? 뭐 IT 장비주이기도 하고 역시나 뭐 인쇄회로 기판을 하는 기업이긴 하나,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투신과 연기금 쪽에서, 자, 인터플렉스의 흐름을 보면 투신과 연기금 쪽에서 지금 8월 8일부터 이 8월 11일 사이 3일 동안 상당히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주체적으로 끌어올렸다는 거죠. 바로 이런 종목들, 시장 대비해서 연기금과 투신 쪽에서 방어를 하는 종목들은 하락장에서도 쉽게 빠지지 않는 종목들이다. 그렇다면 시장이 회복하는 순간 주가는 당연히 더 상승 가능한 주도주가 될 겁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인터플렉스가 올라갔다시피 코스맥스도 마찬가지로 이 수급을 잠깐 보여드리겠는데, 마찬가지로 투신과 연기금 쪽에서 양쪽에서 쌍끌이 매수 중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당연히 주가가 지금 하락장 대비해서 분명히 강할 겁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8일 바로 화요일부터 해서 주가가 상승을 달리고 있고요. 앞전에 낙폭이 있었던 종목인데 오히려 바닥권에서 삼중 바닥을 그려주면서 앞전에 직전 저항대를 뚫어가면서 상승 랠리를 달려주고 있는 구간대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바로 저는 좀 편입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바로 이제 월요일장 시가 이하에서 좀 시가에서 좀 천천히 담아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전 지지를 계속해서 좀 받아줬던 구간대가 정확하게 10만 3천 원 구간대입니다. 요 10만 3천 원 구간대 손절가로 잡고 가고, 목표가를 좀 크게 보기보다는 좀 단기적인 싸움인 만큼 13만 원대까지 한번 노려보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라노스 임호동 전문가님의 첫 번째 관심 종목 코스맥스와 관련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시장 조정에도 불구하고 강한 움직임 보이고 있다라는 말씀과 함께 투신과 연기금의 매수세가 유입되기 때문에 시장 반등 시에는 더 강한 움직임이 예상된다라는 분석이셨고요. 매수가는 시가 이하, 목표가 13만 원, 손절가 10만 3천 원으로 제시해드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의 두 번째 종목 이야기 들어봐야 할 텐데 첫 번째는 티에스이였고요. 두 번째 종목은 어떤 종목 가져오셨을까요?
네. 두 번째 종목은 조금 승부수를 띄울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들고 온 종목은 이즈미디어라는 종목이 되겠는데, 사실 이즈미디어 좀 생소하실 거고, 왜 그러냐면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상장된 지 얼마 않은 종목들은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여태까지 상장되지 않은 종목들을 계속 봤을 때는 뭐 내려가는 종목도 있었고요. 강하게 상승을 보인 종목도 있었죠. 자, 근데 사실 이 이즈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휴대폰의 CCM, 사실 이 초소형 카메라 모듈이거든요. 요거를 이제 뭐 제조하고 조립하고 장비를 좀 개발하고 있고, 사실 이 이즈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뭐 카메라, 뭐 이제 휴대폰용 또는 차량용 요런 다 이제 공정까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영업적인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한쪽으로만 열려 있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뭐 다방면으로 열려 있기 때문에 뭐 영업이익적인 부분들 다시 한번 더 잡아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지금 이 이즈미디어라는 종목은 기관들과 외인들의 관심을 지속적으로 좀 받아주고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금 어떤 종목을 매매를 했을 때 과연 기관과 외인들 어떤 좀 관심을 갖고 있냐라고 봤을 때 사실 영업적인 이 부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거든요. 그 둘은. 그렇기 때문에 영업적인 이 부분들 다방면 열려 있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조금 있다가 뭐 다시 한번 영업이익적인 부분들이 호재로 나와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상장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차트를 뭐 본다 하더라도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물량대를 보시게 된다면, 사실 수급 상태를 보시게 된다면 뭐 개인들, 외국인, 그다음에 기관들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 그다음에 오늘 어제는 외국인들이 좀 들어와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물량대를 보시게 된다면 이쪽은 개인들의 물량이고요. 이쪽은 개인들의 물량, 그다음에 중간은 외국인들의 물량, 지금은 기관들의 물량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현재 이 보시게 되면은 오늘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다가 외국인들의 그 매도 물량 때문에 좀 눌렸었는데 그래도 순매수세는 이 종목은 좀 올라왔는 부분들이 있었죠. 자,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현재 주가 마감 상태를 보시게 되면은 기관들의 물량을 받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관들은 단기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기관들의 물량을 받치고 있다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한번 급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 올라왔을 때 어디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가냐? 바로 외국인들 물량 한번 더 먹어준 다음에 그다음에 개인들의 물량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아줄 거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개인들을 지금 이제 상장이 된 처음 날부터 시작해서 매수를 여기서 진행했어요. 엄청난 매수 물량을 여기서 좀 매수를 진행했다가 많이 물렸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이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 바로 매도 물량을 쏟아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기관들의 매수 물량을 받쳐주고 있고 다시 한 번 더 상승했을 때 외국인 물량 소화해주면서 올라가다가 개인들의 물량에서 저항을 한번 받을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이즈미디어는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를 진행하시고 목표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개인들의 물량이 쏟아나올 만한 구간, 바로 9,100원이 개인들의 물량이 쏟아나올 만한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손절가는 이제 올라오다가 좀 내려가는 구간이었죠. 내려가는 구간, 바로 기관들의 물량이 다시 한 번 더 쏟아나오는 구간, 바로 7,000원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의 두 번째 종목 코스닥 새내기주 가운데 이즈미디어 이야기 나눠봤고요. 매수가는 시가 이하, 목표가는 9,100원, 손절가 7,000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우라노스 임호동 전문가님의 두 번째 종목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화장품주에서 골라주셨고 두 번째 종목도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제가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제약주입니다. 유나이티드 제약이라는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지금 시장에서 제약주를 얘기한다는 게 아마 조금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뭐 한미약품도 그렇고 전부 다 좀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고 상대적으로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 부분인데 이 유나이티드 제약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른 제약주 대비해서 실적과 더불어 가지고 성장성이 좀 빠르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제 개량 신약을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인데 최근에 이제 고지혈증 치료제입니다. 고지혈증 복합제. 그러니까 고지혈증 단일제가 아니라 복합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에 삼상 실험의 허가가 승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삼상 실험이 좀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라면 당연히 단기적으로 상승이 상당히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과거에는 이 고지혈증 단일제 시장에 좀 약간 진입장벽이 높았는데 요즘에는 이런 복합제가 되면서 바로 캡슐 안에 바로 알약을 집어넣는 이런 기술력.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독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캡슐 안에 알약을 집어넣는 걸 보고 콤비젤이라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 콤비젤 기술에서는 국내 최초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고지혈증 시장에 좀 선두주자가 될 수 있는 기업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으로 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앞전에 이제 5월 달부터 해서 6월 달 사이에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왔었고 그 이후에 눌림목이 나올 때는 그렇게 큰 거래량이 잡히지 않고 오히려 앞전에 대량 거래량 대비해서 주가가 밀릴 때는 거래량이 잡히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자, 오히려 추세적인 부분을 계속적으로 저점에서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적인 부분 올려주고 있고 기술적으로도 계속적으로 이평선 수렴형 패턴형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삼각 수렴형이라고 한다는 건데 이 삼각 수렴형이 수렴을 끝난 이후로는 바로 주가가 위로 우상향으로 돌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도 양봉으로 올라서면서 올라서고 있다는 건 어찌됐건 간에 시장 대비 강하다. 2분기 실적 발표 또한 또 튼튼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좀 주가 상승률을 생각을 해본다라면 직전 저항대인 22,000원대까지 목표가를 두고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목표가는 22,000원까지 좀 바라볼 생각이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앞전 지지 라인대인 18,800원까지 좀 손절가 대응하면서 공략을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설명 잘 들어봤습니다. 앞서 살펴주셨던 코스맥스와 마찬가지로 시장이 크게 출렁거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좋은 움직임 보이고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유나이티드제약 살펴주셨고요. 매수가가 시가 이하, 목표가가 22,000원, 손절가 18,800원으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4종목 두 분의 전문가님과 이야기 좀 나눠봤는데 서로 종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께서 출발해 주실까요?
아, 저요?
네.
사실 지금 그 방금 말씀하셨을 때 코스맥스라는 종목을 말씀하셨거든요. 화장품과 관련돼 있는 종목인데 사실 또 중국 하면 또 주식골 아니겠습니까? 근데 최근에 들어서 뭐 이제 사드 배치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뭐 이제 영업 이익적인 부분들을 좀 봤을 때 사실 이 코스맥스라는 차트를 봤을 때는 사실 단기적인 고점이 위에 존재를 하거든요. 이 차트를 좀 보시면은 차트를 여기 좀 보시면은 내려오다가 종목이 한번 내려오다가 이쪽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저항 받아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지속적으로 좀 횡보세를 보여주다가 최근 들어서 장이 안 좋을 때 좀 올라와주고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서 좀 추세상을 본다면 여기서 좀 이렇게 맞았는데 여기서 좀 다시 한번 단기적인 고점을 맞아주지 않을까, 한 12만 원 구간에서. 근데 사실 이 구간을 뚫으려면 정말 강력한 호재가 있어야 뭐 120선까지 돌파하면서 뭐 14만 원까지도 볼 수 있는 좀 종목인 것 같은데 뭐 그럴 만한 이슈가 있는지 뭐 아니면은 뭐 또 뭐 이제 무료 강연에서 또 알려주시는 건지.
네. 네.
예.
일단 뭐 말씀드리자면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서 좀 진출이 돼 있는 상황인데 바로 3분기에 이런 수주 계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7월 말부터 시작해서 매출 구조가 계속적으로 좀 상승할 구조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기대가 돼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걸 증명하다시피 결국 투신하고 연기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전에 제가 인터플렉스라는 종목을 또 예시로 들어드렸는데 인터플렉스도 그렇게 보면은 결국 저항대에 걸리는 부분인데 오늘 시장에서 저항대를 뚫으면서 상단 천장을 뚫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코스맥스도 역시나 위에 매물대는 단순히 기술적 분석이다. 앞으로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대답해 주신 것 같은데 만족하십니까?
네, 만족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라노스 임호동 전문가님께서 날카롭게 질문 하나 해주실까요?
네, 일단은 티에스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반도체 장비 업체들, 뭐 물론 업황의 흐름은 저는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바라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종목의 주가 상승률이 과연 빠르게 나올 수 있느냐. 알다시피 우리 수익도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투자 대회입니다. 네, 수익률 과연 이거 따라오실 수 있을지 그걸 한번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 종목이 좀 빨리 갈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전 저번 시즌 전 1위를 했기 때문에 사실 뭐 이게 저는 이제 이 뭐라고 할까요? 그 이제 수익률 대결에 대한 것들을 아직 인지를 하고 있고, 뭐 저는 저번 시즌에도 그랬습니다. 첫 주에는 뭐 수익 상위권에 없었고, 그다음에 둘째 주에도 없었습니다. 근데 셋째 주부터 바로 이제 1위로 올라오면서 이제 이름을 계속 좀 해줬었는데, 사실 티에스이라는 종목이 여러분 지금 주가를 봤을 때 지금 현재 횡보를 하고 있고 좀 무거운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사실 티에스이가 한번 올라왔을 때 한 주에 30% 이상을 계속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종목이 다음 주에 뭐 30% 이상 뭐 가질 거라고는 저는 전혀 의심치 않기 때문에 다음 주에 아마 제 이름을 순위권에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난 시즌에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께서 우승을 하셨고 현재 우라노스 임호동 전문가님께서는 2위에 당당히 또 이름을 올리고 계시기 때문에 두 분의 관심 종목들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기법 강의 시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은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의 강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내용 소개해 주실까요?
아, 네. 지금 시장이 좀 많이 눌렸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 만한 시장이 언제인지가 좀 궁금한 그런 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강의에서는 제가 추세에 대한 것들을 좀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우리가 매매할 때 추세라는 것들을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락 추세인지, 그다음에 상승 추세로 바뀌는 구간이 어딘지 그런 것들 좀 잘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골 김택영 전문가님의 기법 강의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두 분 전문가님의 수익률 배틀 종목 화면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